제가 듣기로는 광희 씨가 예전에 씨름을 좀 했대요.
예.
그래서 예.
제가 씨름을 배우러 갔었어가지고 저를 한번 해보실 수 있는 분, 저를.
배운 거 아니고 거의
자, 아니 그 배운 게 맞습니까? 어떻게 하세요, 그거?
배울 때 그냥 거의 당하고만 왔거든요.
아, 배운 게 아니라 당하고 왔다. 네.
배우지도 못하게.
그럼 제가 윤서 선수랑 하는데 제가 양윤서 선수를 먼저 들고 한번 몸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요?
제가 요즘 2022년 헬스를 시작했거든요.
네.
자, 오시고.
자.
자, 갑니다. 아, 당황하면 안 돼요, 진짜. 갑니다.
여보세요.
아니, 일단 사포 잡는 법도 안 배우신 것 같은데.
여보세요.
아니, 일단 사포 잡는 법도 안 배우신 것 같은데.
사파 사파를 아직 안 배운데.
이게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이게 안쪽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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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너무, 너무 창피해.
이거 하려고 부른 거야, 나 오늘? 알겠습니다. 정말. 아니, 에너지가 대단해요.
네.
삿바 땡기는 힘이 대단합니다. 예.
이렇게 됐어.
우리 팀도 이건 좀 가능하다 있습니까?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게 가능하다.
장은실 선수가.
장은실 선수가?
예.
자, 나도 가능하다.
새우돌기, 새우돌기.
아,
놀이기구 태워주는 거 아니야?
은실 선수 우리 새우튀기 가야 돼.
아니, 애기 그거 해주는 거 같은데?
받아줘, 유정아. 저거 그냥 받아줄 줄 알면 그냥 다 하니까.
자, 나도 가능하다.
저희는 삿바 없이요.
삿바 없이. 혹시 누구까지 가능합니까? 혹시 누구까지 가능합니까? 누구까지 가능합니까? 광희.
저를요.
예정이 없던 거지만, 장은실 선수가 굳이 광희 씨를 들겠다는데 어떡합니까?
알겠습니다.
네네.
자, 다른 거 어떤 거, 어떤 거?
엎드리시면은.
어떤 거? 엎드려요.
아니. 무릎 살리시고.
네?
무릎 살리시고.
무릎 살려.
카메라 있으니까. 아, 뭐? 네, 숨만 숙이시고 무릎을 접으세요.
네?
무릎 뒤로 이렇게 뒤로.
봐봐요. 다 가만히 안 다쳐요, 그럼? 네? 무릎 잡아요. 봐봐요. 다 가만히 안 다쳐요, 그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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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짱이다.
야, 재밌겠다. 저거 당해봐봐. 괜찮으세요?
와, 놀이기구인 줄 알았어. 놀이기구. 와.
진짜 맛있어.
나 오늘 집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 명씩 와서 나를 다 조지면 나 뭐가 되는 거야?
자, 일단 감사합니다. 예.
대단하시다.
예능 콘텐츠 제작소 즐겨봐 E채널.